삶의 작은 선택, 지구를 향한 책임이 시작됩니다.
살아있는 모든 생명들 다
우리는 전국 최초로 교회 안에 제로 웨이스트 샵을 열었습니다. 리필을 하고 포장을 줄이며 신앙의 실천을 삶으로 이어갑니다. 소비를 줄이고 욕심을 비우며 절제 안에서 피어나는 생태 영성을 살아갑니다. 우리의 손으로 이엠공을 빚습니다. 그리고 하천에 던집니다. 강은 살아나고 우리는 다시 창조의 손길을 기억합니다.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고 날개 달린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고.
부모산에 오릅니다. 손에 쓰레기 봉투 하나 들고 그 산이 맑아질수록 우리의 마음도 정화됩니다. 흙을 갈고 씨를 뿌려 텃밭을 가꿉니다. 작은 밭에서 자라는 건 단지 채소가 아닙니다. 생명, 정성, 공동체가 함께 자랍니다. 말씀과 자연을 함께 사랑하기 위한 작은 변화입니다.
마르지 않습니다. 병든 이 땅을 고쳐 주소서. 그보다 먼저 우리들을 씻어 주소서. 주의 남겨진 고난을 채우며 사는 우리 주의 교회 부르신 그 뜻을 간직하며 사는 우리.